이제 12월 달에 월드컵 예선이 열리고 11월 달에 개막식이 열리나요? 예. 물어봐도 대답도 안 합니다. 11월 달에 개막식이 열리죠? 예. 12월 달에 우리 게임이 예선 게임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. 자, 그래서 축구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예. 그래서 제가 인천 뭐? 그래서 오늘 중요한 손님을 한번 모시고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천의 붉은 악마, 예, 회장님, 예, 우리 김창섭 회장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예, 월드컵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. 이제 긴장이 됩니다. 막 심장이 벌렁벌렁벌렁벌렁. 야, 이게 이제 신혼밤에 왜 심장이 벌렁벌렁거리듯이, 예, 예, 땅냐? 예, 죄송합니다. 방송하고 있는 옆에 제 아주머니가 이거 걸레질하고 있어가지고, 예, 닦고 있습니다. 예. 딱 벌렁벌렁, 심장이 벌렁벌렁 되고 있는, 닦고 계시니까 심 더 벌렁벌렁 됩니다. 예. <laughs> 자, 월드컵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모신, 게스트는요, 우리 게스트가 별로 없는데, 예. 게스트 모셨습니다. 예. 왜냐면, 이거 안 주는, 안 받는 사람으로 섭외를 하고, 우리가 안 주는 조건으로 섭외를 하다 보니까, 예. <laughs> 예, 인천, 예, 붉은 악마, 우리 저 회장님, 김창섭 회장님입니다. 인사 한번 하시죠. 예.
안녕하십니까.
아이, 참.
붉은악마 인천 지회장을 맡고 있는 김창섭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아유, 얼굴 잘생기고, 아이고, 그냥 얼굴도 이만해.
감사합니다.
무슨 연예인 같아. 근데 그리고 또 대가리 큰 옆에, 오재미 옆에 있으면 또 엄청 커 보입니다. 아이고.
감사합니다.
예, 쌍꺼풀도 지시고, 예. 저도 뭐 쌍꺼풀은 전 RA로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. 예. 우리 월드컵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. 야, 엄청 센 팀하고 붙었어요. 그죠?
네, 맞습니다. 우루과이, 가나, 포르투갈.
예.
예.
이 포르투갈도 이제 호나울두는 약간 좀 걔도 이제 좀 한물 갔죠. 예, 한물 갔고, 가나는 뭐 우리가 옛날부터 초콜릿을 먹었기 때문에, 예, 그 시꺼먼 초콜릿.
네, 그렇죠. 네.
예, 우리는 뭐 가나 정도는 우리가 먹을 수 있지 않을까. 예, 우리가 골을 먹는다고요? 아니, 가나를 우리가 먹어버리겠다. 예, 그리고 우루과이. 야, 우루과이에 있는 그 누구죠? 예, 깨물고 그러네.
수아레즈. 네.
슈아레스.
네.
얘는 이제 안 되니까 걔는 이제 깨물더라고. 걔도 좀 한물 가지 않았나. 근데 뭐, 여러 유망주들이 많이 생겨서, 이번에 저 예선이 저희가, 맨 처음에 이제, 우루과이랑 붙습니까?
네, 맞습니다.
우루과이랑 붙어요?
11월 24일 날 우루과이랑 첫 경기.
예, 예. 그, 저, 전력은 어떻게 분석하고 계십니까? 우리 회장님은?
솔직히 말씀, 최근에 두 경기를 직관을 갔다 왔습니다. 코스타리카랑 카메룬이랑 직관을 갔다 왔는데 제가 봤을 때는 예선 3패?
아이씨, 별로. <laughs> 아, 그래도 1승 1무는 간다고 얘기를 해주셔야죠. 거기서 갑자기 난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우루과이가 뭐 어떻게 평가를 하십니까? 실력 같더니 우리가 3패? 해버릴까 이게 오늘 그냥.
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정정해. 예.
다시 편집 좀 해주십시오. 네.
편집은 없어요 우리는. 예. 다시.
1승 1무 1패 정도로 예상합니다.
아, 1승 1무 1패. 야.
가나한테 1승 정도?
가나는 우리가 좀 초콜릿 먹듯이 네, 먹어버리고, 예.
네, 맞습니다.
아, 우루과이하고 포르투갈하고만 좀 비교주면은 우리가 좀, 가망성은 있는데, 차라리 그냥 한 팀이 그냥 전승하고, 그죠?
예.
한 팀이 전승만 해주면 우리가 가망성이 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저는 이제, 개인적으로 뭐 손흥민 선수 안 좋아하는 사람들 없습니다만, 직접 보셨죠?
네, 맞습니다.
손흥민.
네, 맞습니다.
저는 못 봤습니다. 예. 예. 보고 싶습니다. 보고 싶다는 얘기 잘 안 하는데, 예. 보고 싶고요. 좀 우리나라 그 감독님 계시잖아요.
네, 벤투 감독님. 포르투갈 출신이시죠?
그러니까요. 벤투 감독님이 포르투갈 출신인데 포르투갈하고 게임을 한단 말이에요.
네.
회장님이 보시기에는 좀 이렇게 좀 어떤 편을 들 것 같아요? 벤투가 걔가.
뭐 그분이 저번에 인터뷰로 말씀하신 게 자기는 포르투갈 출신이지만은 냉정하게 판단해서 경기를 하겠다라고 하셨으니까 솔직히 말하면 한국에서 돈을 받고 있으니까 한국에 올인하셔야죠.
그럼
<laughs> 편애하지 마시고.
올인하세요. 예? 콜만 하지 마시고 그냥 다 담그라고. 예? 에이스 하지 말고. 아, 죄송합니다. 갑자기 무슨, 갑자기 이게 생각이 나가지고. 예, 알겠습니다. 벤투 감독이, 포르투갈 사람이긴 하지만 그래도, 예, 우리나라에서 돈 주고 우리나라, 밥 먹이고, 다 해주는데, 예, 잘해주시기 바랍니다. 예.
네, 2002년 월드컵 포르투갈전에 선발 출전하셔갖고 네, 대한민국하고 경기를 치렀습니다.
예. 그랬어요?
인천에서
그래가지고 우리나라한테 졌잖아요.
예, 1대0으로 져서 16강에 진출했습니다.
예, 박지성 골로 인해서. 근데 이게 참 애매해요. 예, 벤투가 이 감정이 있을 건데, 사실은 포르투갈, 발음이 왜 이렇게 안 되냐, 씨부랄. 포르투갈하고, 야, 아무래도 좀 이게 좀, 그런 게 좀 난 있을 것 같아. 야, 나는 그런 기분이잖아. 내가 좋아하는 여자 있는데, 응? 그 여자한테 내가 승점을, 그 여자를 딴 남자한테 뺏겨가지고 승점을 뺏기 그런 기분? 이게 비유가 되냐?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앉았네.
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느낌이.
아, 그래요? 아, 네.
네. <laughs>
하여튼 우리 벤투 감독님, 예, 잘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예. 아, 이번에 그 축구 우리나라 전력은 전문가 입장에서 어떻다고 보세요?
손흥민 선수를 포함해서 멤버는 역대급인 것 같습니다.
예. 역대급.
예, 예. 2002년에 성적이 가장 좋긴 했지만은 그 이후로 봤을 때는 멤버로서는 가장 최상이 아닌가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예, 예. 예. 예, 역대급. 예. 저도 존경하는 분이 이제 역도산, 옛날에 역도산. 역자 들어가면 다 좋은 것 같아요. 예. 역자 들어가는 거는 참 좋은 얘기 같아요. 예. 역자 들어가는 얘기가 또 없습니다. 예. 아, 우리가 보니까 좀 조직이 좀 탄탄한 것 같고, 그리고 또 수비가 또 막강한 선수가 있지 않습니까?
네, 김민재 선수.
예. 민재, 아, 민재. 야, 김민재. 좋았습니다. 아주 그냥 뭐 파워가 대단하고, 아침마다 뭘 비아그라를 먹는지 하여튼 선수가 참 힘이 세요. 예, 힘이 세고.
넓은 어깨로 이탈리아를 그냥 팍팍
아, 그럼, 예, 예, 너무 좋습니다. 이 축구 얘기를 하다가 그런 얘기 하면 안 되는데, 이게 이제 운동선수들은 공 차다가 이게 힘에 밀려가지고 자빠지면 안 되잖아요.
네.
예? 그러니까 제발 좀 자빠지지 맙시다. 예. 자빠지지 말고, 제발 좀, 예. 자빠지지 말고 자빠뜨리기만 합시다. 자, 선수들을 넌 누굴 얘기하냐. 하여튼 우리 월드컵 축구가 여태까지 그 성적이 2002년 월드컵 이후에 계속 이렇게 나쁘진 않았어요. 그죠? 계속 이렇게 뭐 1승 1무한데도 진출을 못하고 그런 적이 있어요. 그죠?
네, 맞습니다.
그래서 이번에는 확실하게 1승 1무 해가지고 골을 좀 많이 넣어서, 예, 골 득실 차로 이렇게 해가지고 또 알아요.
네.
또 전승할 수도 있어요.
그렇죠. 예, 현지 상황에 따라 분위기에 따라.
응? 근데 아까 너 전패라 그랬잖아, 이 새끼야.
죄송합니다.
갑자기 또 열받네. 아이씨.
그때만 떠올라. 난 널 찍었어. 난 널 찍었어. 넌 내게 빠져버렸어. 난 널 찍었어. 난 널 찍었어. 난 너를 사정없이 찍었어. 난 너를 사정없이 찍었어.